자, 첫 번째 경기 이제 페르세폴리스 대 알쇼르타. 자, 요 경기는 이제 카타르에 있는 구장에서 경기가 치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팀한테 있어서는 이제 원정 경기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최근 라인업과 좀 비교했을 때 양팀 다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팀 다 좀 풀 라인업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같이 좀 전해드려 봐요. 자, 일단 이제 페르세폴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란 리그 소속 팀으로 이제 최근 리그 2연속 우승을 좀 차지할 정도로 리그 내에서는 지금 최상위권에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대표적으로 이제 에스테글랄 그리고 이제 세판과 더불어 이제 이란 리그를 좀 대표하는 팀 중 이제 한 팀이다. 뭐 이렇게 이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알슈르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라크 리그 소속 팀으로 그리고 이제 리그 지금 3연속 우승을 좀 달성하며 이제 이라크 리그 내에서는 계속해서 좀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만 지금 이제 페르세폴리스와 이제 알슈르타 모두 이제 리그에서는 연속 우승을 좀 차지할 만큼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지만 아챔에서는 아직까지 승이 없을 정도로 좀처럼 결과를 좀 내지는 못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현재 뭐 이제 두 팀 다 이제 아챔에서 좀 총 5경기를 치렀는데 이제 이긴 경기가 좀 없는 그 좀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전해드려 봤네요. 왕스펀지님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제 알슈로타에 비해 그래도 이제 페르세폴리스가 전체적인 전력 면에서는 더 우세하고, 그리고 이제 페르세폴리스가 이제 수비 밸런스는 대체로 더 좀 좋은 편이다 보니까 그래도 뭐 알쇼르타 상대로는 이런 좀 전력과 좀 좋은 그런 좀 수비 밸런스를 좀 토대로 좀 천천히 좀 빌드업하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좀 보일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일단 뭐 아챔에서 지금 뭐 줄곧 좀 수비가 흔들리고 있는 그런 알쇼르타에 비해 그래도 페르세폴리스가 이제 수비 밸런스가 더 좋다 보니까 더 안정적으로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도 좀 전해드려 봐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알쇼르타가 지금 리그 내에서는 좀 잘 나간다고 해도 이제 아챔에서는 좀 경쟁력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 그리고 페르세폴리스에 비해 이제 체급에서도 이제 좀 밀리다 보니까 뭐 이런 점들을 다 고려를 하면은 뭐 요 경기는 그래도 뭐 페르세폴리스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페르세폴리스도 아챔에서는 굉장히 좀 승이 없을 정도로 이제 흐름이 좀 좋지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알슈르타와는 어느 정도 좀 체급차가 나고, 그리고 이제 전반적인 그런 아챔에서의 경기 내용은 이제 페르세폴리스가 더 좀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이런 점을 좀 토대로 보면은 그래도 페르세폴리스가 이제 뭐 아챔 이제 첫 승을 좀 기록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는 승패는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페르세폴리스 사이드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저는 페르세폴리스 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르세폴리스 승에 2.5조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아흘리 대 이제 에스테글랄. 자, 일단 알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피르미누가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전 미드필더의 베이가는 이제 결장 의심 상황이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좀 결장 이슈가 있는 그런 좀 알아흘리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이제 원정팀 에스테글랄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일단 이제 알아흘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챔 전승 중으로 이제 최근 이제 알힐랄을 좀 제치고 이제 서아시아 조별리그 단독 1위에 이제 올라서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뭐 이제 1위 경쟁 중이었던 이제 알힐랄이 이제 직전 아챔 경기에서 알사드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거둬 이제 승점 1점밖에 이제 확보를 못하면서 결국 이제 알알리가 이제 알힐랄을 좀 제치고 이제 좀 1위로 올라섰다, 이렇게 이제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직전 뭐 아챔 경기에서는 이제 강팀들도 좀 버거워하는 그런 홈 아라인 상대로도 이제 승리를 거두면서 좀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자, 아무튼 일단 뭐 현재 지금 뭐 아챔에서 가장 좀 페이스가 좋은 그런 좀 알알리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에스테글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챔에서는 4경기 연속 승리 없는 상태로 이제 부진하고 있고, 그리고 대체로 좀 공격 전개가 안 좋아 득점 기회를 잘 못 만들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좀 득점력 또한 좀 저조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아챔에서의 그 양팀의 좀 상반된 행보를 이제 좀 알아볼 수가 있네요. 자, 일단 뭐 요 경기 뭐 간략하게나마 좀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그래도 알아흘리가 이제 에스테글랄에 비해 일단 뭐 중원이 좀 더 좀 막강하기 때문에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하면은 좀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좀 점할 수 있다고 봐요. 그쵸. 그러니까 약간 좀 중원을 좀 이제 그래도 알아흘리가 이제 장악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중원뿐만 아니라 확실히 좀 양 팀의 그런 좀 전진성이나 이제 공격 전개에서도 이제 좀 차이가 좀 나다 보니까 뭐 이런 면에서 더 능한 그런 알아흘리가 이제 공격에서도 더 이제 강점을 좀 보일 것으로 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좀 경기 양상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려봐요. 자, 일단 지금 뭐 에스테글랄의 그런 좀 수비가 나쁜 편은 아니고, 그리고 이제 두 줄 수비로 나선다고 하면은 좀 제 아무리 이제 알아흘리라고 해도 이제 뚫기가 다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양 팀의 좀 전력차가 많이 날 뿐더러 이제 알아흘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트피스 공격에서도 강점을 좀 갖는 팀이기 때문에 좀 여러 방향으로 이제 공격을 좀 풀어갈 수 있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그래도 충분히 좀 약간 잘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예상을 해봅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확실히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알알리가 더 나은 편이긴 하지만, 자, 문제는 지금 이제 알알리가 이제 전승을 좀 기록했고, 그리고 이미 뭐 아챔 이제 16강 진출을 이제 확정을 좀 지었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남은 이제 조별리그 경기가 그렇게 좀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부터는 어느 정도 좀 힘을 뺄 가능성도 좀 염두는 해둬야 돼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그 점이 좀 꺼려지는 점이긴 하지만 그거를 좀 감안해도 확실히 좀 에스테글랄과는 이제 좀 체급이나 좀 경기력 면에서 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알알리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알알리 사이드 쪽 보는 경기 내지 안 그러면 언오바는 뭐 본다고 하면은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네, 알알리 승에 2.5 언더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하슬 대 이제 알라이안. 자, 일단 알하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알라이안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일단 이제 알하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랍에미리트 소속 리그 팀으로 이제 최근 뭐 4경기 연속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며 이제 좀처럼 승리를 좀 거두지 못했지만 직전 경기 이제 알슈르타 상대로 이제 승리를 거두며 이제 무승부 행진을 이제 끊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현재 좀 서아시아 조별리그 4위에 위치한 그런 알와슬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알라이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타르 리그 소속 팀으로 최근 뭐 리그 이제 컵 대회 그리고 이제 아챔을 좀 병행하며 이제 경기를 좀 뛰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알와슬보다는 다소 좀 바쁜 일정을 지금 소화 중이고, 그리고 현재는 지금 4경기 연속 좀 승리 없는 상황으로 이제 흐름이 좋지는 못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뭐 직전 경기에서 페르세폴리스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거두며 이제 연패는 좀 끊었지만 그것도 여전히 이제 좀 흐름이 좀 좋지 못하고 전체적으로 좀 침체된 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물론 이제 객관적인 좀 전력 면에서는 뭐 알라이안이 이제 크게 좀 밀릴 만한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다만 근데 지금 뭐 현재 이제 그 약간 전력적인 부분을 좀 제외하고는 알와슬에 비해 이제 알라이안이 이제 좀 밀리는 부분이 많고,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좀 알라이안의 그런 흐름이나 경기력도 다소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이 좀 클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아르테사랑님 반갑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대체적으로 알라이안이 이제 좀 수비 밸런스가 이제 많이 안 좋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홈 알와슬의 그런 좀 공세를 막기도 다소 좀 버거울 수 있다. 이렇게도 좀 같이 말씀을 드려봐요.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뭐 <clears throat> 아무래도 지금 뭐 컵 경기까지 좀 소화를 하는 그런 좀 알 라이안이기 때문에 알 와슬에 비해 이제 어느 정도 좀 피로 누적이 좀 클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좀 체력적으로 열세일 수 있다 보니까 에너지 레벨에서도 이제 밀릴 가능성이 있다. 네, 이렇게도 같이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약간 요런 좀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좀 고려했을 때 그래도 요 경기는 좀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알와슬 사이드를 보는 게 그래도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네, 분석 결과를 봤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알와슬 사이드 보는 경기, 그리고 어느와는 요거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좀 일단 확실히 좀 알와슬의 그런 좀 공격이 좀 기대되는 부분과 더불어 뭐 알라이안도 뭐 공격 전개가 나쁜 게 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하면은 뭐 이제 알라이안이 많이 득점을 한다 하면은 요거는 뭐 다득점 양상으로도 충분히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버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알와슬 승에 2.5 기준 오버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 나스르 대 알사드. 자, 일단 이제 알나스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호날두 그리고 저 시마칸이 좀 결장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전 공격수 1명 그리고 수비수 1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일단 뭐 대표적으로 지금 팀 내 득점 1위 포워드인 이제 무이카가 결장인 거는 이제 알사드 입장에서는 좀 공격에서 타격이 클 수 있다. 네, 이 점도 같이 좀 전해드려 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이제 결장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드려 봤네요. 자, 일단 이제 알나스르가 뭐 최근 5경기 기준 이제 4승 1패를 좀 기록하며 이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아챔에서는 4연승 중으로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좀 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최근 좀 아라인 상대로 이제 홈에서 좀 대승을 좀 거두거나, 그리고 원정에서 이제 알가라파 상대로 이기는 등 좀 좋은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알나스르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일단 뭐 호날두는 결장 중이긴 하지만 아무튼 이제 호날두와 이제 마네 등 좀 스타 플레이어들이 이제 몇몇이 좀 뛰고 있다. 이렇게도 같이 좀 전해드려 봐요. 자, 아무튼 좀 최근 페이스가 좋은 그런 좀 알나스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원정팀 이제 알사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2달 넘게 패가 없을 정도로 긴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무려 알힐랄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거두며 기대 이상의 좀 결과를 만들었어요. 그 이제 이번 시즌 뭐 이제 아챔 전승 중으로 이제 압도적인 좀 퍼포먼스를 좀 보이고 있던 그런 좀 알힐랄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거둔 거는 이제 알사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고무적인 일이다. 약간 좀 요렇게도 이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아무튼 이런 좀 상승세인 그런 양팀의 좀 맞대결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뭐 요 경기 간략하게나마 좀 경기 양상 봤을 때, 자, 그래도 알나스르가 홈에서는 좀 점유율을 높게 가져올 것으로 봐요. 그래서 좀 템포 조절에 이제 경기를 좀 조율할 것으로 보고, 그리고 이제 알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경기들처럼 압박을 굉장히 좀 강하게 좀 가져갈 것으로 봅니다. 자, 그러면서 대체로 이제 알나스르의 그런 좀 빌드업을 좀 최대한 약간 좀 저지하면서 좀 볼을 좀 빠르게 좀 탈취해 약간 좀 역습 위주로 이제 좀 풀어가는 그런 좀 플레이를 좀 보일 수 있다고 봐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알나스르의 경기 운영 능력이 그래도 훨씬 더 좀 좋다 보니까 뭐 알사드 입장에서는 이제 운영 면에서는 좀 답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이제 빠르게 약간 좀 볼을 좀 탈취하면서 좀 역습 위주로 좀 풀어가는 게 그나마 좀 더 뭐 좋은 결과를 좀 만들 가능성이 좀 높은 좀 플레이 방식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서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좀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요. 좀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도 간략하게나마 좀 전해드려봤습니다. 자, 물론 이제 알나스르의 체급이 이제 더 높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최근 알사드의 그런 모멘텀이나 경기력이 많이 이제 좀 올라왔고, 그리고 지금 긴 무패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알사드 상대로 이제 알나스르가 좋은 결과를 이제 확실히 좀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좀 단정 짓기는 좀 많이 어려울 수 있다고 봐요. 자, 다만 뭐 그렇다고 뭐 알사드가 이제 홈 알나스르 상대로 이제 이길 가능성은 좀 다소 좀 희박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저는 이 경기는 뭐 이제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좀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솔직히 뭐 알나스르가 지금 뭐 이긴다고 해도 뭐 대승까지 좀 기대하기는 다소 좀 애매할 수 있다 보니까 저는 뭐 만약에 알나스르 사이드를 본다고 하면은 고배당으로 햄무를 좀 도전하거나, 그러면은 무승부도 이제 충분히 좀 날 수 있기 때문에 햄무나 무승부 고배당 자비로 가져가는 경기. 그리고 요거는 네, 3.5 기준으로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알나스르 햄무 알무 그리고 3.5 기준으로 언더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아챔 4경기는 전부 다 마무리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라리가 경기 세비야 대 오사수나. 자, 일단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1명, 그리고 지금 골키퍼 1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일단 이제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연패를 거두다가 이제 직전 경기 라요 상대로 홈에서 좀 승리를 거두며 이제 흐름 전환에는 좀 성공을 했습니다. 자, 다만 이제 직전 경기에서 라요가 이제 전반에 좀 퇴장, 한 명이 좀 퇴장을 좀 당하면서 이제 세비야가 이제 수적 열세에 좀 있었지만 생각보다 이제 수적 우위를 잘 활용하지 못하면서 예상보다는 다소 좀 답답한 그런 좀 경기력을 좀 보였어요. 네. 오히려 이제 라요가 좀 퇴장당하기 전에 더 좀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다고 해도 이제 무방할 만큼 확실히 좀 직전 경기 좀 후반전에서의 그런 세비야의 경기력은 다소 좋지 못했다. 이렇게도 이제 같이 좀 전해드려 봅니다.
자, 일단 뭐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세비야가 홈에서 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 이제 템포 조절하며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보지만 대체적으로 이제 지금 세비야의 공격 전개가 좋지 못해 이제 득점 기회를 잘 만들지 못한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제 아무리 이제 원정에서 수비가 안 좋은 오사수나가 상대라 해도 이제 세비야가 공격에서 다소 좀 답답한 모습을 보일 우려를 어느 정도 염두는 해둬야 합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진짜 뭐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뭐 공격만 놓고 보면은 오사수나가 좀 더 나은 편일 만큼 확실히 좀 세비야의 그런 공격 전개가 뭐 그리 좋지는 못하다, 이렇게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거기가 뭐 이제 세비야가 뭐 이제 홈에서 좀 뭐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갈 수 있긴 하겠지만 좀 생각보다 좀 지지부진한 그런 좀 경기라고 좀 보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도 전해드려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좀 봤을 때 이제 최근 5경기 기준 3승 2무로 이제 오사수나가 세비야 상대로 한 번도 좀 진 적이 없어요. 네. 그만큼 이제 상성상 오사수나가 이제 강한 면모를 좀 보였기 때문에 요런 약간 상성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요 경기는 뭐 오히려 다소 원정에서는 좀 약한 오사수나긴 해도 그래도 이제 오사수나가 좀 좋은 결과를 만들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요 경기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은 세비야보다는 오사수나 사이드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오사수나 프렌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2.5준 언더. 네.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마 대 아탈란타. 자, 일단 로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실리가 결장. 그리고 이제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자파코스타가 결장 중입니다. 자, 일단 이제 로마 같은 경우에는 직전 이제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이제 토트넘 상대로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이제 기대 이상의 좀 결과를 만들었지만 여전히 이제 대체로 좀 경기력이 좋지 못한 편이고, 그리고 현재 5경기 연속 승이 없는 상태로 굉장히 좀 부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9월 중에 좀 감독이 좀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경기력은 좀 저조하고, 그리고 이제 대체로 좀 개선될 부분도 많은 거죠. 현재 좀 로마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챔스 포함 지금 뭐 7연승 중으로 최상의 페이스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뭐 7연승뿐만 아니라 7경기 연속 멀티 득점 이상을 좀 기록 중으로 득점력 또한 물오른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직전 경기에서는 뭐 영보이스 상대로 이제 6대1 좀 대승을 거두며 계속해서 좀 최상의 모멘텀을 좀 이어가고 있는 좀 현재 좀 아탈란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네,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요 경기 좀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일단 뭐 원정이라 해도 아탈란타가 공격을 더 주도할 것으로 봐요. 자, 그리고 특히 지금 이번 시즌 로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압박에 좀 취약하면서 이제 좀 후방에서도 좀 턴오버가 많기 때문에 대체로 좀 불안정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약간 좀 로마 상대로 이제 좀 아탈란타가 볼을 좀 소유하지 않을 때는 전방 압박을 좀 강하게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이제 좀 강하게 좀 몰아붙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예상을 해봐요. 자, 게다가 이제 뭐 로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비 전환이 느려, 이제 역습에도 이제 좀 취약하다 보니까 역습 전개가 이제 빠르고 좋은 그런 좀 아탈란타 상대로도 이제 로마가 좀 수비에서 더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대체적으로 원정이라 해도 아탈란타가 이제 유리하게 좀 경기를 좀 풀어갈 만한 요소가 더 많은 경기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아탈란타에 비해 로마 같은 경우에는 이틀 덜 쉰 상태고, 그리고 유로파리그 경기를 치르러 이제 잉글랜드 원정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지금 아탈란타에 비해 더더욱 체력이나 컨디션적으로도 이제 열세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하면은 이제 에너지 레벨에서도 이제 다소 좀 밀릴 수 있는 그런 좀 로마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일단 뭐 현재 지금 흐름, 뭐 경기력, 뭐 이제 에너지 레벨 등 이제 전부 뭐 아탈란타가 이제 우세하기 때문에 뭐 이런 점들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 경기는 아탈란타 사이드를 보는 게 이제 좀 더 낫지 않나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저는 요 경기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아탈란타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아탈란타 승 보는 경기. 네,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탈란타 승에 2.5 중 오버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아챔 포함 이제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